네, 강유석의 카포유. 자, 아무렇지도 않은 척 이 회 시작합니다.
<laughs> 네.
<laughs> 자, 이제 두 번째로 보여드릴 차량은요. 일 회 때, 일부에서 일 회 때 여러분들께서 기다리셨던 바로 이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
음, 네. 네, 맞습니다.
자, 근데요, 더 대단한 것이 저희가 앞서 보여드렸던 차량이 갓 돌도 채 되지 않은 따끈따끈한 신상이었거든요.
음.
근데 이 차도 따끈따끈하다고 합니다.
네네. 뭐 <laughs> 느껴지시나요? 그냥 봐도.
네, 이 친구는 출생신고를 언제 했나요?
자, 이 친구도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출생신고를 한 친구예요. 같은 달에 태어난 친구예요.
친구네요.
예, 같은 달에 태어난 친구예요.
오, 네.
이 녀석도 지금 칠 개월 정도밖에 안 됐고요. 어, 이 녀석 브이씨알로 먼저 확인시켜드리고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네.
트랙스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말 갓 일 년도 채 되지 않은 정말 따끈따끈한 신상인데요.
네.
좀 앞차와 차이가 좀 있다 그러면 에스엠식스보다는 약간의 주행거리가 조금 있었어요.
네. 음, 네.
네.
아무래도, 아무래도 경유 차량이고 소형 에스유브이. 소형 에스유브이가 요즘 대세잖아요.
그쵸.
뭐 트랙스도 그렇고, 우리 저기 누구예요? 쌍용에서 나온 애, 조그만 애, 티볼리, 뭐 큐엠쓰리, 막 작은 차들이 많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네.
그 중에 트랙스가 사실 초반에 모델은 많이 팔리지 않았어요. 근데 얘는 이제 더 뉴 트랙스, 조금 많이 외관도 업그레이드 되고 생김새도 많이 업그레이드 돼서 나온 친구인데, 칠 개월 됐는데 한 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만 삼천 정도면은 뭐 이 년에, 일 년에 이만 킬로 탄다는 가정하에 좀 어느 정도 좀 평균 정도 아닌가요?
네.
살짝 조금? 음.
음, 좀 넘어가는 거죠. 좀 넘어가는 건데 일 년에 만 킬로미터 정도 타야 이만 킬로미터를 타니까.
음. 음. 네.
근데 에스유브이는 사실 평균 주행거리 삼만 킬로미터를 보거든요.
네. 아, 뭐 저와 좀 비슷한 직업을 갖고 계신 거예요.
그
지방 장거리 출장이 많은.
<laughs>
혹시 내 라이벌 아니야? <laughs>
네. 그래서 주행거리가 조금 많기는 해요. 근데 뭐 만 킬로, 만 이천 킬로, 만 삼천 킬로가 많다고 하기에는 좀 중고차 시장에서는 조금 그렇고요. 일단 이 녀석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는지 대략적으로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당연히, 당연히 뭐 이런 데 퉁퉁 친 것도 하나 없이, 예, 완벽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어, 말씀드렸다시피 만 삼천 킬로 엘티제트 모델이에요. 그래서 옵션도 좀, 음, 최고급의 바로 밑에 등급 친구라서 옵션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 에스유브이 차에 썬루프가 없으면 사실 저희는 이제 회전율이라고 하는데 차가 빨리 팔리는 속도가 굉장히 늦어요.
네.
이 녀석은 잘 안 보이시겠지만 썬루프가 따닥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있습니다. 네.
예, 사고 없고 주행거리 뭐 적당하고, 그리고 색상은 이 친구랑 이 친구랑 비슷하긴 한데 얘도 이제 다크 그레이인데 약간 푸른빛이 도는 다크 그레이예요. 요건 이제 쉐보레의 다크 그레이 색깔의 특징이거든요. 예, 성능 점검표 좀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까요? 볼 것도 없죠, 뭐. 네.
사실은 뭐 오일양호인데 그래도 혹시나 자, 신뢰를 담당하기 때문에 저희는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요. 중고차니까. 네. 자, 사고. 그쵸? 네.
없습니다.
교환된 부위 또 밑에 뭐 누유 요만큼도 전혀 없어요. 그러면 전혀 없는지 봐야 되잖아요.
그쵸?
<laughs> 예, 같이 보시죠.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등록한 차량이어서 만으로 칠 개월 정도 된 차량입니다. 딱 차에 앉자마자 신차 냄새가 확 나는 차량인데, 그래도 중고차이기 때문에 저희가 시운전을 해보고 또 뭐 테스트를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간단하게 한 바퀴 돌고, 예, 정비소에서 또 이제 열어보고, 예, 그렇게 진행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뭐 여름이라 당연히 에어컨을 켰는데 에어컨 상태는 굉장히 양호하고요. 자, 봅시다. 악셀 좀 밟아보고, 네, 브레이킹. 주행거리가 지금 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인데 특별히 이상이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네, 미션, 네, 원래 요 정도의 충격은 있는 차량이구나 라고 인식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살짝살짝 충격은 있는데, 예, 이게 뭐 문제가 있을 정도의 충격은 아니고요. 자, 이제 코너에서 좀, 음, 차량 매우 양호합니다. 저희가 사실 오늘 카포유 최초로 소형 에스유브이를 지금 시운전하는 상황이고, 또 소형 에스유브이가 출품이 예, 되는 상황이어서, 그리고 육 개월, 칠 개월 정도 된 차량이 만 삼천 킬로미터면은 연식 대비해서 주행거리가 조금 있는 편이라 <laughs> 그래봐야 뭐 다른 차들에 비해서 한 삼천 킬로미터, 오천 킬로미터 정도 차이인데, 일단 이 차량 지금 주행상에는 요만한 문제도 지금 뭐 보이지 않고요. 음, 정비소에서 엔진룸 한번 열어보고, 그리고 하체 올려서 한번 싹 확인해서 혹시나 누유되거나 혹시나 문제되는 데가 있는지 없는지만 확인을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차량을 가지고 예, 구로에 위치한 에스에이치모터스로 입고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랙스를 입고를 시켰습니다. 뭐 브레이크 오일이나 이런 것들 점검을 하는데, 글쎄요, 이게 뭐 <laughs> 칠 개월 된 차가 수분이, 그죠? 네, 미동도 없습니다. 오일, 오일 한번 점검해 보시죠.
어차피 교환할 거지만 그래도
네, 그쵸. 클리너가 또 저쪽에 붙어 있네.
오일량은 정량인데 점도가 많이 떨어지네.
교환해야죠.
네.
우리 몬스터 블러드 올인원, 네, 이 제품으로 싹 교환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클리너.
제가 보기에 오일 교환하고 한 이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것 같네요.
아, 그래요?
예.
그렇게 지저분하진 않은 상태네요.
예, 깨끗하네요. 예.
네. 뭐 냉각수도 깨끗해.
깨끗해요. 냉각수도 깨끗하고 차를 한번 띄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타이어도 컨티넨탈, 컨티넨탈 좋은 게 있네요.
어, 그러네. 음, 십 퍼센트도 안 쓴 것 같아, 패드.
깨끗해요, 깨끗해.
우와.
신차. 출고했을 때 부분적으로 다 해갖고 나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자, 이천십육 년 십일월, 그러니까 칠 개월 된 차량이고, 예, 아직까지는 굉장히 깨끗한 상태라서 굳이 플러싱을 해갖고 약품을 또 처리하는 거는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플러싱은 하지 않고, 예, 이 우리 올인원, 몬스터 블러드의 올인원을 가득, 예, 정량대로 가득 딱, 예, 채워놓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워셔액도 채워주십시오.
네. 기본적인, 기본으로 채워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자, 이 녀석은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에스에이치 모터스에 다녀왔습니다.
네, 다녀왔습니다.
네, 역시 따끈따끈한 신차답게요. 뭐 특별한 문제도 없었어요.
네. 네.
하지만 또 이제 엔진오일도 다 교체를 해주고 저희가 네, 또 새롭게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해야죠. 네, 오늘은 블러드 깍이 없네요.
네, 꽉이 없나요?
<laughs> 어, 네.
네. <laughs>
자, 괴물의 피 몬스터 블러드 올인원 제품으로 싹 교환을 해 드렸고요. 안에 뭐 냉각수 상태나 아니면은 그냥 워셔액 정도 이제 다 보충, 예, 그 정도가 다였고요. 정말 요만큼도 흠잡을 수 없이 그냥 깨끗했습니다. 육천 킬로미터 탄 차량과 이 차량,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거 이제 사전 브이씨알 찍을 때 차이점이 신, 세차 냄새가 얘가 좀 더 많이 나고 얘는 좀 덜 난 거 말고는 예, 차이점이 별로 없었어요.
그쵸. 아무래도 이제 좀 주행거리가 좀 있다 보니까 타는 동안에 뭐 약간의 냄새가 좀 죽을 수도 있으니까요.
예. 음, 네, 네. 네. 음, 네, 네, 네.
근데 제가 또 아까 괴물피라고 저희가 몬스터 블러드라고 해서 엔진오일 정말 올인원 최고의 엔진오일을 저희가 또 해드렸고요.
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차를 구매하시고 명의 이전 혹은 폐차를 하시는 그 순간까지 저희가 계속해서 예, 괴물피를 계속 넣어드립니다.
음. 그럼요. <laughs>
사실 제가 엔진오일을 교체할 때가 돼서 제가 어, 몬스터 블러드를 처음 교체를 해봤어요.
네. 음.
제가 원래는 이제 제조사에서 엔진오일을 계속 교체를 했었는데 이제 몬스터 블러드로 처음 이제 엔진오일을 교체를 하고 제가 경기장을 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제 차가 경유거든요.
네. 네. 네.
조금 시끄러웠는데 그 소음이 어느 정도 좀 줄어들었다라는 생각은 들었어요.
음. <laughs>
이거는 제가 체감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한테 물어보셨잖아요.
네.
엔진을 교환하면은 엔진 소리가 줄어들 수 있어요? 그래서 당연히, 당, 당연히 그럴 수 있지.
네, 정말. 네.
<laughs>
왜냐면 저는 항상 같은 곳에서 같은 제조사에서 그 같은 엔진오일만 교체를 했기 때문에 사실 느-, 차이점을 느낄 수 없었어요.
네. 음.
그 차를 처음 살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같은 오일을 썼기 때문에. 근데 네, 안 그래요.
기분 탓 아니었죠? <laughs> 기분 탓 아니죠?
<laughs> 아무튼요.
정말, 정말 느낀 거죠?
아, 그럼요. 아니, 뭐 저희 방송이라서가 아니라 제가 지난번에 루틸로 제품도요.
예. 예, 예, 예.
제가 아마 일, 이, 삼 회 때까지만 해도 네, 루틸로 좋습니다.
네.
이렇게 소극적인 반응이었다면 제가 직접 사용하고 경기장 다니면서 운전을 해보고 해보니까 아, 좋구나 라고 느낀 다음부터는 좋습니다 라고 이렇게 자신 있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네.